예수님께서 해안가에 이렇게 도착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오늘 우리 함께 읽었던 그 본문의 그 윗절인, 바로 윗절인 40절을 이렇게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이제 거라사 지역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넘어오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습니다. 그러니까 환영하는데 왜 환영했느냐? 다 기다렸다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어요. 다 기다렸대요. 왜? 뭔가가 저마다의 어떤 목적이 있어요. 다 기다린 거예요. 해안가에 많은 이들이 모여 있었어요. 모여들어서 참 모여요. 이제 특별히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모여드는 사람들 이렇게 제가 상상 속에서 이렇게 살펴보는 거예요. 살펴보니까 전에 그 자기의 시종을 들던 그 쫄병 같은 그 친구가 아팠을 때 예수님께 와서 간절히 이렇게 간구했던 사람, 여러분 기억나요? 그랬더니 예수님께 간구해요. 그러는데 아유, 예수님 올 거 없어요. 그냥 와서 말로만 하세요 했던 백부장, 기억하시죠? 백부장. 이 같은 믿음을 본 적이 없다고 칭찬했던 그 백부장. 백부장이 여기 나온 게 아니고 백부장의 배려로 그 지역에, 그러니까 가버나움 지역에, 이 이스라엘 지역에 그 백부장의 배려로 인해서 회당들이 여러 개 생겼어요. 그 우리가 때 지난번에 우리 백부장 그 이야기를 볼 때 백부장을 유대인들이 설명할 때, 예수님께 설명할 때 많이 도왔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런 그 백부장이 세워놨던 회장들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 한 회장당의, 회장이 아니고 <laughs> 회당의 회장장인 야이로라는 사람이 거기에 끼어 있었어요. 그 여러 명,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몰려 있는데 저마다 이루 왔는데 특히 오늘 야이로가 눈에 띕니다. 제 눈에. 특별히 이 회장장 야이로가 예수님 앞에 간구해요. 그 야이로는 12살 된 딸이 죽게 되어가지고 예수님께 간절함으로 자신의 딸을 오셔서 안수하여 구원해달라고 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많이 모여있죠? 야이로 이렇게 쫙 있고 막 구해달라고 하고 제자들도 옆에 쫙 있고. 그런데 그 와중에 수많은 인파들이 저마다의 이유로 예수님을 막 보려고 막 밀고 땡기고 막 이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뭔가를 감지한 듯 옆에 있는 제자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내게 손댄 자가 누구냐? 이렇게. 내게 손댄 자가 누구냐? 이렇게 물어보셔요. 밀치고 밀려드는 그 복잡한 상황에서 한 여인이, 오늘 우리의 본문의 주인공이 되는 한 여인이 12년 동안 혈루병을 앓고 있는 그 여인이 군중 사이를 뚫고 예수님의 그 옷자락을 만진 거예요. 그때 예수님의 능력이 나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주변에 있는 이에게 말한 거예요. 누가 나에게 손을 대었냐? 이렇게요. 자, 여기서 우리는 그 혈루증 여인, 많이 들었던 성경의 이야기들 중에 많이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그 혈루증, 여러분 혈루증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혈루증이 혈루병, 그 혈루병이 무엇인지 좀 알아보려고 이렇게 여기저기, 제가 의사는 아니지만 여기저기 이렇게 리서치를 해봤어요. 병에 대해서 조금 찾아보고 이렇게 했더니 이게 정말 곤란한 병이더라고요. 힘들고 어려운 병이에요. 왜냐하면 특별히 이 유대인들에게는 정말 고통스러운 병이에요. 문둥병 같이 이 병은 부정한 병으로 취급받는 병이었어요. 이 병이. 그래서 만지는 것, 손대는 것, 이 모든 이렇게 접촉되는 모든 것들이 불결하고 부정하다고 해서 사회로부터 격리된 거예요. 부정하다 하면서 그냥 격리돼요. 고립되는 그런 아주 몹쓸, 그냥 아주 몹쓸 병이에요. 어렵고 몸도 아픈 데다가 사회적으로 이제 고립까지 되는 그런 병이에요. 당시에 사회적 문화 통념으로 봤을 때에는 부정하다는 말은요, 이 돌로 쳐 죽여도 아무 말 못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어렵고 힘든 몹쓸 병이에요. 이 혈루병. 의학적으로 보면 제가 찾아본 결과 보니까 자궁에 좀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죠? 여자들의 자궁에. 그래서 자궁 출혈, 또 자궁 근종, 다낭성 난소 증후군, 제가 알지는 못하겠지만 이런 얘기들을 그 의학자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정말 이 당시에 사람들은 정말 부정하다는 그 이유로 사회적 고립이 어찌 보면은 그 육체적인 그 혈루 병보다는 더 사회적 고립이 더 힘든 어려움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 유대인의 율법에 의하면 부정한 자와 접촉하면은 그 부정함이 마치 전염병처럼 막 이렇게 전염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은 12년이라는 세월 동안 부정한 자로서 사회적 활동도 못하고 그저 격리되어서 완전 우리가 얘기하는 왕따의 삶, 따돌림의 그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자, 이런 사람 하루도 아니고 이틀도 아니고 12일도 아니고 12달도 아니고 12년이란 긴 세월을. 근데 이 여인에게도 어느 날부터인가 예수님이라는 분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한 가지 정말 이렇게 나을 수 있다는 작은 작은 희망이 생겨나고 그 희망을 이 여인은 어찌 보면 믿음으로 키워나갔던 것 같아요. 사회적 격리와 따돌림의 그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오늘 목숨 건 행동을 하는 겁니다. 수많은 군중들 사이를 뚫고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그 소리를 듣고 예수님께로 다가가서 그분의 옷자락을 만져내는 그 용기 있는 그 결단의 행동을 한 것입니다. 오늘 제가 함께 한번 다짐을 해보고 나눠보고 싶은 마음이 바로 용기 있는 행동이에요. 12년이라는 세월이 작은 세월이 아닙니다. 이 사건은 오늘 우리가 본 이 복음서뿐만 아니라 마가복음 다 이렇게 복음서에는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특별히 마가복음에 보면 이 여인에 대해서 조금 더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데 좀 더 자세한 상황을 얘기를 해요. 이 혈루병 여인은 정말 너무나 너무나 힘든 세월을 지내오면서 마가복음의 52장 그 25절로부터 34절 그 사이를 이렇게 읽어보면은 많은 의사들한테 이렇게 진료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 뭐라 썼냐면 가진 것을 다 잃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힘든 세월을 이 혈루병으로 지내오면서 많은 의사들에게 보이고 재산도 그 없는 재산 있는 재산 다 모아서 병 치료하는데 다 허비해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아무런 차도가 없었다는 거예요. 낫지를 않은 거야. 더 악화되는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혈루병에 걸린 이 여인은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얘기했던 그 작은 희망, 예수 그리스도가 행했던 그 일들을 들음으로써 작은 희망이 생겨나고 그 예수님의 그 능력을 한번 좀 받고자 그 군중들 사이를 뚫고 나오는 거예요. 걸리면 돌에 맞아 죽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왜 이 여인은 그렇게 정말 죽을 각오를 하고 일사각오의 어떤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께 다가왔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너무너무 힘드니까 힘들고 힘들고 어찌 보면은 그 작은 희망이 믿음으로 성장하는 그 과정 속에서 간절함이 어떻게 불러일으켜주는 마음속에 일어나는 어떤 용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회에서 이 왕따를 당하는 것으로 정말 지낸다는 것은 인간으로서 정말 견디기 힘든 일이에요. 사실 이 조그만 그룹 내에서도 누군가 왕따 당하는 게 정말 힘들어요. 여러분 두 명 있으면은 서로 왕따야. 그래서 별로 힘들지 않아. 사실 이건 사실 다투기도 하고 그죠? 근데 세 명 생기잖아요. 세 명이 그러면 둘이 하나를 왕따라면요, 하나 미쳐요. 이게 하물며 온 동네가 이런 어떤 그런 사고를 갖고 부정하다는 걸로 왕따를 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좀 힘들죠. 그 옛날에 저는 잘 뭐 경험한 바가 없어서 모르지만 외정시대, 일제 시절 때 일본으로 뭐 끌려가거나 뭐 이렇게 강제로 했던 분들, 또 일본에 가서 사시는 분들, 또 해방이 되고 나서도 이렇게 우리 사셨던 분들이 그 동네에서 이지메라고 하더라고요. 이지메. 그 왕따에. 그래서 너무너무 힘든 세월을 보내고, 뭐 그래서 막 심지어는 정말 자기 목숨까지도 이렇게 해버리는 그런 극단적인 행동까지 한다고 해요. 이게 정말 무서운 거죠. 그래서 이 여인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더 이상 남은 것도 없고 삶에 대한 이제 아쉬움도 없는 거예요. 그런 고통 가운데에서 이 여인은 더 이상 잃을 것도 없다는 생각으로 마지막에 그 끈을 그 잡는 그 심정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져서 그 능력의 은혜를 갈망해서 군중 사이를 샥 비집고 나온 거예요. 그런데 왜 하필이면 옷자락을 만지려고 했을까요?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이 딱 오시니까 여러 군중 모이고 야이로 오고 제자들 오고 막 밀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고 밀칠 때 예수님하고 이렇게 부딪히기도 하고 그러지 않았을까요? 근데 특별히 예수님은 이 순간 누가 나를 만졌느냐고 특별히 꼬집어내는 거예요. 이거를. 누가 나를 만졌느냐. 지금 제가 일단 결론으로 나갈 때 보면요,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이해하실 거예요. 이 전반적인 상황을 들고 보면. 자, 왜 하필 이 여인은 옷자락을 만지려 했을까요? 다른 이들처럼 직접적으로 예수님한테 저기서부터 불러가지고 예수님 뭐 이러면서, 응? 다윗의 왕이요 뭐 이러면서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이 직접적인 광고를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몰래 옷자락을 만졌을까? 그러니까 이게 뭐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은 아마도 저의 생각입니다. 저의 생각인데 뭐냐면 아마도 오랜 세월 동안 사회적 격리를 당하고 너무 두렵고 떨리고 항상 그 어딘가에 이렇게 나서서 어쩌면 이렇게 다 이렇게 가리고 이렇게 나타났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그렇게 수많은 군중들이 사회적으로 오랜 세월 동안 격리되어 있고 숨어 살았기 때문에 수많은 군중들이 너무너무 무서웠을 것 같아요. 내가 나서서 예수님하고 예자 부르는 그 순간 돌아가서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두려움으로 몰래 몰래 다가가서 예수님의 옷깃을 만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왜 해필이면 옷깃인가? 이 부분을 좀 놓고 보면 이 여인이 믿고 있었던 게 있었어요. 당시에 모든 유대인들이라면 다 알고 있는 것들이에요. 그걸 믿고 있었어요. 그것은 모세가 출애굽을 하고 광야를 지나고 마지막 설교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길 때, 할 때 그 계명 중에 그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유대인들은 철저하게 지켰고 그동안에 많은 세월 동안 있으면서 그것이 계속 전통적으로, 관습적으로 또 생각 속에, 생활 속에, 문화 속에 녹여 있는 것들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옷자락이라도 만져서 은혜를 입기를 그러니까 옷자락이라는 그게 포인트예요. 그게 우리가 솔이라고도 하고 숯이라고도 하고 옷 깃털이라고도 하고 이런 부분이에요. 그걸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하냐, 그 믿음, 그 여인이 가졌던 모든 유대인들이 알고 있었던 어떤 그 계명, 계율, 이거와 그 여인의 믿음과 유대인의 믿음들, 요것들이 녹여져 있는 게 어디냐면 민수기예요. 민수기 15장 37절에서 40절의 말씀을 보니까 옷단 귀에 다는 술이라고 해서 요 말씀이 있어요. 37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37절로 40절이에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그들의 대대로 그 옷단 귀에 술을 달고 청색끈을 그 귀에 숯에 더하라. 숯에 더하라. 이 술은 너희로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로 방종케 하는 자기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쫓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래서 그리하면 너희가 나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준행하여 너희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그 옷단 뒤에 있는 그 술의 거룩함을 우리가 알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알고 있는 거예요. 이 여인도 알고 있는 거예요. 만지기만 해도 그 능력이, 그 거룩함이 내게 임한다는 걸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신 예수님을 이 여자라도 소문을 듣고 통해서 다 들었어요. 이제 가버나움 지역으로 돌아오신 것을 듣고 혈루병 이 여인도 수많은 사람들이 기다리는 것처럼 예수님을 손꼽아 기다렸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거룩함이 옷깃으로부터 나온다는 것, 그분의 그 놀라운 능력이, 그 권능이 옷깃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이 여인이 믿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믿고 치유를 옷자락을 그냥 만짐으로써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그녀는 이제 목숨을 건 결단이 있는 용기의 그 믿음을 행한 거예요. 그런데 참 이상해요. 예수님께서 참 이상한 말씀을 하세요. 제자들에게. 아까 얘기했죠? 45절의 말씀이에요. 45절 한번 봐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그렇게 얘기했어요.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그 다 아니라 할 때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무리가 옹위하여 미나이다. 이게 막 밀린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을 알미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능력이 나간 걸 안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손을 댄 자가 있고 그 내 깃단에 하나님의 거룩함이 있는데 그 거룩함을 그 옷 깃단을 통해서 나아갔다는 것을 우리 하나님 예수님께서 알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이제 군중들 앞에서 불러냅니다. 누가 만졌는지 몰라도, 그러니까 예수님은 몰랐을까요? 사실? 알겠죠. 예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신 거예요. 그 옷깃단의 믿음을 갖고 있는 그 여인도 알고 있었고요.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그 문화적인 생각들 다 알고 있고요. 이 여자가 12년을 그 부정하다는 그 속에서 고통하고 이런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가 만졌는지 다 알면서도 그냥 그 여인을 군중들 앞에 세우기 위해서 누가 만졌느냐, 내게서 나아가면 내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47절 우리 마지막 절에 보니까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 댄 연고 이유를 또 곧 나은 것들을 나음을 모든 사람 앞에 고했대요. 이유와 나음을 받은 것, 이걸 다 고한 거예요. 예수님이 이 이상한 물음과 행동을 한 이유는 바로 부정하다고 하는 이 여인을 모든 군중들 앞에서 이 여인은 더 이상 부정하지 않다, 이것을 공포하기 위함이에요. 48절의 결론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이 여인을 딸이라고 확정하며 선포합니다. 더 이상 혈루병이 아닌, 그리고 그 병이 있는 부정한 여인이 아닌, 이제 여기 있는 모든 군중, 제자들을 포함해서 너희들 같은 나의 자녀라고 그 예수님의 권능의 선포의 말씀이 오늘 이 시간에 선포되는 거예요. 부정한 이 바로 혈루병에 걸린 부정한 이를 만지기만 해도 부정함이 옮겨가는데 예수님께서는 딸이라고 표현하며 이 모든 것들을 다 해지시켜버리는 놀라운 역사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 여담 같은 얘기지만 또 이 당시 근동지방에는요, 부정한 사람들 우리가 만지지 못하잖아요. 근데 그 가족들은 만져도 이렇게 옮겨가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가족들은. 가족만큼은. 그래서 저 그냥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예수님이 특별히 딸이라고 하지 않았을까. 그냥 뭐 여인아 아니면 뭐 내가 내 믿음이 구원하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특별히 딸아 이렇게 한 것을 보면 그들의 문화적인 면에서 봤을 때 그죠? 조금 약간 좀 간접적으로 예수님께서 정말 우리를 자녀 삼은 딸아, 아들아 이런 식으로 아마 그래서 어떤 가족과 가족에게는 옮겨지지 않는다, 신체적인 접촉이 있어도 그러지 않는다는 거에 대한 어떤 또 다른 표현이 좀 녹여지지 않았나 혼자 생각해봤어요. 예. 그리고 딸아 그래놓고서 이제 하는 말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시라. 평안히 가라. 이 용기 있는 너의 그 믿음의 그 행동이 너를 구원으로 좀 인도했다. 이런 표현인데 또 어떻게 이거 잘못 또 오해하면 그래요. 뭔가 해서 구원을 얻었다. 우리가 이렇게 그렇게 또 받아들이면 안 돼요. 꼭 저 삐딱선 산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아니에요.
우리의 구원은 어떤 노력을 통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의 어떤 노력이 아니잖아요. 그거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진정한 어떤 이유는 믿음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마음속으로 믿는다는 것, 이게 참 중요하잖아요. 믿음으로, 그죠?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데 확신을 갖고 용기 있는 그 행동의 발걸음이 있어야 비로소 그 믿음의 온전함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믿어요. 예수님도 믿고요. 다 믿어요. 그런데 그것이 나오지 않으면 저는 그 믿음을 좀 약간 좀 2% 부족? 뭐 이런 표현 있잖아요. 그러지 않겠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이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믿음이 그냥 단순한 그 나의 어떤 마음속으로 예수님의 그 행적이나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받은 그 믿음, 그거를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구원에 이르는 게 아니고, 그게 구원에 이르는데 그것을 용기를 내서 그걸 갖고 주님 앞에 온 거예요. 그 모습 그대로. 제가 늘 얘기하는 거지만 하나님의 그 은혜의 그 손길들은 여기저기 다 널려 있어요. 따스한 햇살, 시원한 바람, 갈증을 해결해주는 비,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누구에게나 일상 주변의 은혜들은 놓여 있어요. 그 값없이 주어진 그 은혜들을 누리는 것은 우리 몫이에요. 한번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햇빛이 쫙 반짝반짝 비쳐요. 그 믿음을 소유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해요. 햇빛이 반짝반짝하면 주님, 이 따스한 해 너무너무 감사해요. 근데 정말 믿음이 없는 분들은 이렇다니까요. 더럽게 뜨겁네. 뜨거운데 왜 더러워? 더워 뒤지겠네. 왜 죽어? 그런 거예요. 비가 와. 제가 사실 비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지만 아무튼 비가 와. 그러면 아유 그냥 시원하게 비가 오는구나 이래야 되는데 은혜가 부족하고 믿음이 부족하신 분들은 아유 청승맞게 비가 오고 뭐 이래요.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우리에게는 은혜가 주어졌어요. 믿음으로 모든 게 그냥 값없이 이 혈루병의 여인처럼 고통과 아픔의 시간 속에서 어쩌면 우리가 있을지 몰라요. 우리에게는 그렇지만 용기가 필요해요. 바로 직시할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발 내딛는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여리고 같은 큰 성이 있어요. 두렵고 떨리고 내가 아유 그래 믿음이 있어서 주님이 저 여리고성 다 해줄 거야 라고 믿음만 있으면 글쎄 그게 되도록 될까요? 7바퀴 돌아야 돼. 움직여야 돼. 요단강 앞에서 물이 딱 끊어지잖아요. 어떻게 해서 끊어졌어요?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순간 물이 그 자리에서 멈추고 땅이 마르고 그 길을 건넜잖아요. 그것이 지금 우리 이 순간에 정말 이 혈루병 걸린 이 여인이 한 거예요. 자그마한 소망과 희망, 예수님의 그걸 통해서 많은 통해서 듣고 믿음이 쌓여갔지만 죽을 걸 각오하고 군중 사이에 예수님 앞에 그 모습 그대로 나타나는 이 믿음이야말로 용기 있는 결단의 믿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이런 어떤 현실에 지금 놓여 있든지 간에 내 앞에 당장 해야 될 일들, 내 앞에 정말 이 어려운 일이라고 보이는 이것조차들도 우리 믿음의 발걸음, 용기 있는 그 발걸음을 우리가 내디뎌서 온전한 믿음을 이루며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CPS 사역 정말 어려웠어요. 그리고 지금도 어려워요. 7월 28일 날 있을 그 일들이 아직 발런티어들도 되어 있질 않아요. 믿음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의 기도예요. 이 작은 무리지만 우리의 기도가 얼마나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지 저는 분명합니다. 이번에도 아름답게 주님께서 이뤄주실 것이고 그를 통하여서 수많은 아이들이 하나님의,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받고 그들 마음 가운데 복음이 자리를 잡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무튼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그분의 권능의 능력을 믿음으로 우리의 용기 있는 첫 발을 뛰는 그런 귀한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 저 여러분의 순간순간의 삶 속 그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